안녕. 네. 어, 이거는 네, 좀 안 보이겠지만 이렇게 전용이라고 들리죠? 이거 좀 치우고 이렇게 표현이 돼 있고 앞에도 보여드릴게요. 네, 이렇게 체이서 막 그거 있잖아, 막 체이서 막 이, 이런 건 좀 비슷하긴 한데 아, 안 비슷할 수도 있어요, 여러분은. 네, 그리고 가면라이더 벨트 한 개가 딱 있습니다. 다시 끌게요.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네, 이렇게 벨트가 완성됐습니다. 뒤에 프린팅도 보여드릴게요. 에이아이 건전지 세 개가 필요하고요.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. 주론. 그리고 여기 이렇게 돼 있어요. 여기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이래가지고 이런 거 다 빼서 보여드릴게요. 노, 노. 음. 음. 네. 이렇게 잠깐만요. 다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이거 있죠? 다 회전으로 돌 윙윙윙 나가는 거 가까이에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돼 있고요. 그다음 이거 아까 보여드렸죠? 이렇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이렇게 패턴이 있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산 사람도 있고요, 안 산 사람도 있는데 옛날 거짓말 쳐가지고 정말 죄송합니다. 에, 제발 정말 죄송합니다. 그리고 이, 이거 있잖아요. 이거 그거잖아요. 가까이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이걸 땅 돌려서 그 드라이버 근데 전 그걸 안 샀어. 그래서 이거에 꽂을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샀어요. 이렇게. 그 다음은 멈춰라! 소리가 나죠. 가까이서 프린팅, 이 뒤에도 프린팅, 프린팅, 그리고 이게 끼, 끼워볼게요.
멈춰라. 그 다음은 위험 해볼까요? 좀 밥 먹어, 밥 먹을, 저녁밥 먹고 있는 사람들은 정말 죄송합니다.
시그널 교환. 위험하다.
네, 이렇게 됐어요. 정말 식사하시는 분들 죄송합니다. 네, 오늘 한 번만 그런 거기 때문에, 왜냐면 다 장난감 보여드리기 때문에. 그리고 이거 가까이서 프린팅 이렇게 이렇게 돌릴 수도 있고, 그럼 여기 끼워놓을게요. 아, 거꾸로 했어. 항상 조심하세요. 손이 끌 수도 있어요.
타이어 교환.
음, 이쪽.
늘어나다.
늘어나다. 마지막 두 개가 남았습니다. 이거는 그거죠. 그거 프린팅. 뭐 괜찮죠? 괜찮긴 한데 한번 여기 끼워봐야 되겠죠?
시그널 바이.
아, 이게 스티커가 깨졌습니다. 네, 이렇게 돼 있고요. 안 보이실 분들도 있을 텐데 이제 이거요.
시그널 바이크. 시그널 교환. 회전.
아, 잠깐. 아, 죄송합니다. 짜잔. 이제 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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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무리만 하고 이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프린팅 다 보셨죠? 으, 그러면 구독! 어! 잠시만요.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기 바라고요. 옛날에 거짓말 쳐서 정말 죄송합니다. 네, 그러면 안녕! 어른들 안녕히 주무세요.